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아멘. 오늘은 사울의 불순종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혹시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배운 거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는 지난주에 왕이 필요하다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요청에 의해서 사울이 이스라엘을 이끄는 첫 번째 왕이 되었음을 함께 나눴어요. 이렇게 왕이 된 사, 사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환호를 받았죠. 사울 왕이시여, 우리를 잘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람들은 사울을 좋아했고 환호했어요. 그리고 왕이 된 사울 또한 자신을 믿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어떤 누구보다도 겸손한 모습을 보였었죠. 그런데 처음엔 이렇게 사람들을 위하고 겸손했던 사울은 어느 순간부터 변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 자신이 좋을 대로 그렇게 이끌려는 부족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죠. 어느 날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위해 제사를 드릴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사무엘이 약속한 칠 일을 기다려도 안 오자 사울은 사무엘, 사무엘이 아닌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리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알고 있듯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 제사장들만 드릴 수 있었죠. 그런데 사울은 그 하나님의 법칙을 어겨버린 거예요. 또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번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는 그 모든 족속을 다 없애셔야 됩니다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에게 전했죠. 그런데 사울은 이 사무엘의 말을 어기고는 아각왕과 그리고 양과 소를 이끌고 왔어요. 아무것도 남겨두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사울의 부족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하는 이 사울의 모습에 하나님은 매우 화가 나셨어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진노를 알고 있는 선지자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나쁜 모습만 보이는 사울이 다시금 예전처럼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했죠.
그러나 사울은 변하지 않았어요. 더욱 더욱 악한 마음이 가득 차게 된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무엘에게마저도 이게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당신이 틀렸습니다. 라고 거짓말까지 서스럼 없이 하곤 했죠. 사무엘은 이런 교만한 사울에게 당신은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이 하나님의 뜻을 사울에게 말했죠. 사무엘은 사울이 다시금 이전처럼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사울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울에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나 마음이 악해진 사울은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사울 자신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곤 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울은 처음엔 아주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보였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점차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한 모습으로 변해갔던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에 욕심이 가득 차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왕이 된 사울은 이제 더 이상 그 누구에게나 간섭을 받고 싶지 않았죠. 그리고 자기가 가진 이 왕의 자리를 어떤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자기가 오랫동안 가지려는 그 욕심이 가득 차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 사울의 욕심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의 힘만을 의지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기의 힘만을 의지하며 자기가 가진 힘을 자랑하던 사울은 결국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욕심의 모습은 하나님과 여러분을 멀게 만드는 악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욕심이 커지지 않도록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의 그 시작은 여러분의 그 마음에 있는 욕심으로 시작됩니다. 친구 것이 갖고 싶고 남의 것이 부럽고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 더 멋진 것, 이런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갖고 싶은 욕심.
여러분 마음에 이런 욕심이 커질 때 언제나 우리의 욕심을 용서하기 위해서 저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예수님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그 욕심이 커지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있길 바랍니다. 욕심이 더욱더욱 커지게 된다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요. 오늘 본문의 사울의 그 욕심과 교만한 모습을 꼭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은 우리가 가진 그 욕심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언제나 기도하는 모습을 가지길 바랄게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세요. 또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욕심이 더욱 커지지 않도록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주시고 지켜주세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의 모습을 보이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